여기 슬램덩크 송태섭이 현실 세계로 걸어 나왔습니다. 바로 카와무라 유키입니다. 키는 작지만 빠른 스피드와 드리블 능력을 가진 송태섭처럼 그는 엄청난 스피드와 드리블을 가졌고,
Great feed in to Watanabe.
뛰어난 패스와 게임 조율 능력을 가진 송태섭처럼 그는 기가 막힌 패스를 가진 일본 최고의 가드였습니다.
Into the lane. Oh, what a pass. Look at the pass.
거기에 더해 삼 점 슛까지 잘 쐈죠.
Yuki, step back three.
이 현실판 송태섭은 현재 백칠십삼 센티미터라는 작은 키로 엔비에이에 진출한 최초의 아시아 선수가 되었는데요. 와, 진짜 낭만 미쳤습니다. 그런데 무엇이 그를 이렇게 특별하게 만들었을까요? 이천일 년 일본 야마구치현에서 한 아이가 태어납니다. 그의 이름은 카와무라 유키. 카와무라의 아버지는 교사였지만 동시에 열렬한 농구 팬이었는데요. 특히 엔비에이에 입단한 일본 최초의 농구선수 타부세 유타를 무척이나 존경했죠. 이러한 아버지의 영향을 받아 어린 유키는 자연스럽게 엔비에이 선수들의 경기 영상을 반복해서 보았습니다. 그리고 결국 여섯 살 때부터 농구를 시작하게 되었죠. 하지만 그에게는 한 가지 큰 문제가 있었는데요. 바로 또래 아이들에 비해 유독 작은 키가 문제였습니다. 작은 키라는 단점을 극복하기 위해 유키는 초등학교 시절 아버지가 집에 직접 만들어준 농구 골대에서 하루에 사백 개의 슛을 매일 연습했다고 하는데요. 참고로 그는 현재까지도 매일 아침 저녁으로 오백 개의 슛을 연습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꾸준한 노력 덕분이었을까요? 초등학교 시절 그의 슛 정확도는 이미 또래 아이들보다 뛰어났고 중학교 시절에는 전국적으로 이름을 알리는 유망주로 떠오르게 됩니다. 그리고 중학교 졸업식 때 자신의 꿈을 적어내는데, 하지만 고등학교에 진학하니 또 다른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스피드였죠. 어릴 때부터 발이 빠르다는 소리를 들었던 카와무라였지만 고등학교 무대에서는 자신보다 더 빠른 선수가 많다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죠. 하지만 카와무라의 진짜 장점은 스피드가 아니라 엄청난 연습량이었습니다. 그는 기숙사에서 몰래 빠져나와 체육관 문을 열어달라고 부탁했고, 특히 볼을 잡는 순간 첫 발을 빠르게 내딛는 연습에 집중해 매일매일 훈련했습니다. 그 노력은 유키의 트레이드 마크인 change of pace 드리블, 속도를 순간적으로 변화시켜 상대의 시야에서 갑자기 사라지는 이 드리블 기술을 완성시켰죠. 이후 그는 고교 최고의 활약을 하며 네 번의 전국대회에서 우승했고 대회 베스트 파이브에 선정되는 영광을 안게 됩니다. 그렇게 일본 내에서 카와무라 유키의 인기는 자연스럽게 많아졌는데요. 백칠십 대의 키 작은 선수가 모든 선수를 압도하는 게 너무 충격적이기도 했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교사인 부모님 덕분인지 인성이 좋기로 유명했고 공부 또한 항상 전교 십 등을 넘어간 적이 없을 정도로 곧잘했습니다. 그래서인지 미국에 가자마자 영어 인터뷰도 곧잘했고
So good, good, good experience for me. And uh, yeah, I have to get better every single day.
심지어 잘생기기까지 했죠. 그런데 실제 성격은 생긴 것과 다르게 핵인싸 기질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
ガチャピン。
뛰어난 실력과 인기를 가진 고등학생 카와무라는 이후 대학농구 일 부 리그 명문인 도카이 대학을 다니며 한층 더 성장했고 이천이십이 년 본격적으로 일본 프로농구 리그인 B리그에 진출하게 됩니다. 그때 그의 작은 키는 성인 무대에서는 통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예상이 팽배했는데,
あっと、ここは今、満田が、まあ、打ってもよかったかなというところですが、ターンオーバーからこれは石川、河村、空いたがスリーを狙ってくる。決めてきた。作っていきました。河村がボールを運ぶ。バレルと抜けていった。
카와무라 유키는 B리그에 진출하자마자 그야말로 리그를 완전히 씹어먹어버렸습니다. 역대 최초로 첫 해에 엠브이피와 신인왕을 동시에 수상하는 전무후무한 기록을 세웠고, 프로 일 년 차임에도 경기당 평균 득점이 십구 점 오 점으로 리그 오 위, 어시스트는 경기당 평균 팔 점 오 개로 리그 일 위라는 성적을 기록하며 무려 오관왕을 차지했죠. 일본 프로농구의 완벽한 스타의 탄생을 알리는 순간이었죠. 이제 카와무라는 자신의 무대를 일본에서 전 세계로 넓혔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농구 월드컵에서 그는 다섯 경기 평균 십삼 점 육 득점과 칠 점 육 어시스트를 기록하며 일본을 이천이십사 년 파리 올림픽에 진출시키게 되는데요.
You are going to the Olympics.
이는 개최국이었던 이천이십 년을 제외하면 사십팔 년 만의 성과였습니다. 파리올림픽에 출전한 일본은 삼 연패하며 조별리그에서 탈락했지만 그 와중에 카와무라는 경기당 평균 이십 점 삼 득점, 칠 점 칠 어시스트를 기록하면서 키 큰 서양 선수들에게도 자신이 통할 수 있음을 세상에 알렸습니다. 그리고 결국 불가능해 보였던 그 꿈을 현실로 이루게 되는데,
バスケットボールの挑戦を通じて人としてより大きく成長して熱くなれるように頑張りたいなと思います。
카와무라 유키는 엔비에이 멤피스와 G리그를 오갈 수 있는 two-way 계약을 체결하며 엔비에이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그럼 엔비에이에서 눈여겨보는 백칠십이 센티미터의 카와무라의 장점은 과연 무엇일까요? 하나는 단단한 드리블입니다. 탁월한 스피드와 상대의 타이밍을 뺏는 순간적인 드리블은 흡사 단거리 육상 선수의 스타트를 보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어떻게 보면 키가 큰 엔비에이 선수가 낮은 자세와 빠른 핸들링을 가진 카와무라 유키의 공을 빼앗긴 참 어려울 것 같긴 합니다.
Yuki fakes the three, drives instead.
Yuki. Yes!
또 하나는 패스 능력인데요. 카와무라는 드리블을 하면서도 항상 시야를 전방으로 유지하며 누구도 보지 못한 패스기를 만들어냅니다. 그의 패스는 그야말로 기가 막힐 정도로 창의적이죠. 거기에 더해 노룩 패스를 쉴 새 없이 구사하며 상대를 혼란에 빠뜨리는데 이 패스만큼은 리그 최고 수준이라고 평가받고 있습니다.
Into the lane. Oh, what a pass to Jay Hunt. Oh, my. Look at the pass.
마지막으로 고각 floater인데요. 카와무라는 장신 수비수들의 block을 피하기 위해 빠른 돌파 후 곧바로 높은 궤적의 floater를 시전하곤 합니다. 심지어 요즘은 floater 사거리가 자유투 라인까지 늘어났는데요. 안 그래도 수비 타이밍을 잡기 힘든 floater인데 진짜 최단신 가드의 낭만 넘치는 플레이입니다.
Everything you ever wanted.
And I'm sure, as we talked about earlier, that Bible text, he
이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그의 단점은 명확했는데요. 솔직한 말로 카와무라 유키는 여전히 엔비에이에서 증명되지 않은 도전자 입장입니다. 작은 키 때문에 골밑에서 던진 샷들이 자주 블락을 당했고 달라진 환경 탓에 던진 삼 점 슛들은 실패하기 일쑤였습니다. 그리고 작은 키로 수비의 한계를 보여주기도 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세계는 이 백칠십이 센티미터의 작은 농구 영웅을 열렬히 응원하고 있습니다.
Oh, wait. I,
그리고 긍정적인 게 카와무라 유키는 현재 한 경기 한 경기 더 나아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삶을 살펴보면 카와무라 유키는 타고난 천재라기보다는 노력하는 천재였습니다. 초등학교 시절 그는 약했던 슛 실력을 매일 사백 번씩 연습하며 극복했고, 고등학교에서는 평범했던 스타트 스피드를 수없이 연습해 자신의 가장 강력한 무기로 바꿔냈죠. 그리고 미국 G리그에서 슈팅이 수비에 막히자 이를 보완하기 위해 고각 장거리 floater라는 장점을 발전시켜 자신의 플레이 스타일을 한 단계 끌어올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지금 엔비에이라는 세계 최고의 무대에서 더 큰 발전을 이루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結果になってしまったんですけど、まあ、これも本当に自分の実力というか、まあ、これに毎日向き合いながら、やっぱり、えー、こんな経験をさせてもらえること自体本当にありがたいので、えー、成長できればいいなと思います。今も本当に、えー、全てにおいて、えー、ステップアップしなければいけないなというふうに思ってます。
지금까지 농구는 신장이 아닌 신장으로 하는 것이다 라는 말을 몸소 증명해낸 카와무라 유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